안녕하십니까. SBS D 포럼 새로운 상식 개인이 바꾸는 세상 다섯 번째 챕터 진행을 맡은 SBS의 배성재 아나운서입니다. 네. 언제부턴가 우리 사회에 혐오라는 단어가 자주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큼 곳곳을 파고들고 있는 혐오라는 뜻일 텐데요. 혐오란 무엇이고 또 우린 이 문제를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을지 연사들의 강연이 펼쳐지겠습니다. 먼저 래퍼 키디비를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어린 소녀들이 때로 짧은 치마를 입었지 경쟁 속.
적은 투표율을 받은 그녀에게 밋밋함은 못난 얼굴이 에러. 메스꺼운 속을 달래며 돌린 채널. 요즘 핫하다는 노래 가사에선 아름다운 여잔 받아야 한대. 대접 아름다운 여신한테 호구가 돼도 괜찮대. 뜨는 나의 모습은 계속 작아지는 걸까 왜 열등감에 둘러싸일 땐 캔들이게 아이들어 I love myself. 그래도 맘속에 악마가 떠나질 않네. 더 낮게 파고들어 숨을 참네. 세상의 기준과 날 비교하기에 너무 괴로워. 오늘도 엄마의 품을 찾네.
Young and beautiful 우리 엄만 이제 이 말에 해당되지 않아. 지금의 엄만 귀찮다며 화장도 잘 안 하고 드레스와 타이트한 스커트 옷장에서 사라져.
역시 영원한 건 없지. 모두 변해 덧없이. 엄마를 떠난 아빠처럼 언젠가 내 남자도 역시 내 겉모습이 망가지면 놀리겠지. 우리 사랑의 졸업식. 거짓말이라도 절대 너 변치 않을 거라 속삭여줘 please. 난 날 먹어도 엄마처럼 되기 싫어. 그런 못된 말을 막 짓거린 적 있어. 딸이라고 딱 하나뿐인데 고작 이거밖에 안 돼. 한테 넌 말 남들 앞에 창피해 한
적도 있어. 그때 왜 그랬는지 I don't know, I don't know.
그때도 지금도 엄마는 아름답단 걸 잘 알아줘 알아줘.
Oh baby please stop. 남들과 비교하지 마. 까만 터널 속에 널 밀어넣는 생각은 하지 마. Cause nobody's perfect. 흐릿해진 나를 볼 때 Nobody's perfect. 타인이 나를 볼 때 Nobody's perfect. 미워하는 마음 들 때 No, no, nobody no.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를 만들고 부르는 키디비라고 합니다. 정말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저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저의 노래로 강연의 문을 이렇게 열어보았습니다. 공연 무대가 아닌 저의 내면의 목소리를 들려드리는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처음인 만큼 되게 떨리고 되게 미흡할지라도 꾸밈 없이 저의 솔직한 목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 오늘 제가 하려는 이야기는 지금 이대로의 나를 믿어주는 용기입니다. 방금 부른 노래는 Nobody's Perfect이라는 노래인데요. 그 누구도 완벽한 사람은 없다. 그러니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자는 의미를 내포한 노래예요. 그런데 이런 가사를 쓰고 노래를 하면서도 저는 사실 매 순간 저 스스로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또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가지지 못했어요. 오늘은 이런 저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한 방송사에서 했었던 여성 래퍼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 일인데요. 결과적으로 보면 저를 알릴 수 있었던 굉장히 소중하고 감사한 프로그램이었는데 당시에는 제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특히 저는 그 당시에 이제 방송 출연 경험도 없었고 방송에 대한 지식도 전혀 없는 상태에서 그저 알바를 하면서 집에서 이렇게 음악을 만드는 평범한 아이였기 때문에 첫 촬영에서부터 굉장히 제 예상을 벗어난 모든 것들이 당혹스러운 것 투성이었어요. 무려 무박 3일 동안 잠 한숨도 못 자고 일거수일투족을 촬영을 했는데 실수와 실패로 얼룩진 그런 촬영을 하게 됩니다. 정말 그때는 제가 살면서 이런 망신을 당해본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끔찍했었던 것 같아요. 준비되지 않은 저의 모습을 누군가에게 보여주게 되고 그것을 제가 방송을 통해서 또 다시 볼 때 굉장히 자책을 하게 되고 또 그에 따른 악플이 달리는 걸 보면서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되게 제 자신을 몰아붙였어요. 왜 난 저렇게 행동했지? 왜 난 저렇게 생겼지? 왜 저렇게 실패했을까?
아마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저 스스로를 실패자라고 단정짓기 시작하고 제 존재의 모든 것을 이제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 촬영 후로도 그 늪에서 쉽게 빠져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계속된 제 안에서 너 또 틀릴걸? 너 또 저번처럼 못할걸? 이런 물음표가 떠올라서 그렇게 프로그램을 정신없이 마친 후에도 좋은 기회가 이렇게 찾아왔을 때에도 제가 하는 모든 일에 의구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이제 두 번째 사건이 이제 발생하는데요. 저 아무런 인연이 없는 사람으로부터 공개적으로 수차례 그렇게 성적 모욕을 당하게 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저는 그 당시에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일단 처음 겪어보는 일이기도 했고 굉장히 불쾌했어요. 정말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불쾌했지만 사회적 분위기가 아무래도 좀 목소리를 내기에 되게 힘든 분위기였던 것 같아서 제 스스로 용기 내기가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또 한편으로는 좀 2차 <laughs> 피해도 되게 우려를 했었던 것 같고요. 그렇게 2차 피해 때문에 이제 주변 사람들이 저를 너무너무 걱정하시고 회사분들이나 이제 가족분들도 저를 걱정하는 마음에 괜찮겠냐는 식으로 많이 걱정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목소리를 내도 되는가? 사회에서 바라보는 시각은 어떨까? 이렇게 고민하는 사이에 범죄는 계속되었고 그때 제 깊은 곳에서 목소리가 딱 들려왔죠. 이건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일이고 조금 늦었더라도 지금이라도 꼭 바로 잡아야 하는 일이라고. 그래서 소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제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소송을 시작했던 탓인가요? 좀 그 선택에도 제가 의구심을 갖게 되고 날이 갈수록 마음이 너무 불안해져서 불안증이라는 거를 이제 심하게 알게 됐어요. 그래서 잠에 들 수도 없게 되고 사람이 많은 곳에 갈 수가 없게 되고 치료를 받으러 가도 선생님의 말씀을 제가 받아들일 수가 없더라고요. 스스로에 대한 의심이 너무 깊어질 때에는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상태가 되더라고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음악을 만들고 듣는 것도 이제 못하는 지경에 이르게 됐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저를 괴롭게 만들었던 모든 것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제 입장에서는 그게 정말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네, 그런 일이었고요. 그렇게 오랫동안 감옥 속에 저를 가둬두고 살아가던 중에 어느 날 문득 제 인생에 처음으로 음악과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떨어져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다시 한번 음악 앞에 섰습니다. 네, 도망치지 않고요. 제가 정말 좋아했었던 옛날 음악을 한 곡 한 곡 다시 들어보는데 정말 다시 저를 절실히 되찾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순수하게 음악을 좋아했던 그때를 떠올리면서, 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짙은 어둠 속에서, 네, 저는 조금씩 빠져나왔던 것 같아요. 그렇게 몇 개월을 제 못난 모습, 약한 모습, 그래도 나름 괜찮았던 모습들을 이제 헤아려 보면서 이런 날 왜 모른 척했나, 왜 그동안 도망쳤나, 나를 인정해주지 않았나 싶었어요. 그렇게 긴 터널 끝에서 제가 발견한 사실이 있는데요. 일단 저에게 악한 감정을 쏟고 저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든 사람들은 제 인생에 전혀 영향력을 끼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힘들어도 힘들지 않은 척 해야 하는 거, 사실 우리 사회에서는 약간 쿨한 사람이 되라는 듯 약간 강요하는 분위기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쿨한 척 넘기지 않는 사람들을 프로불편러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섬세한 감성을 지닌 사람들을 프로불편러라고 비하하면서도 고통을 감내하는 사람들을 쿨한 사람이라고 떠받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정의롭지 못한 거에 눈 감는 게 쿨한 거라면 전 앞으로 쿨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네, 저는 제 부족함은 부족함대로 인정하고 발전 가능성이 있는 저를 사랑하고 그리고 저 자신을 믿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도 설 수 있는 용기가 생겼고요. 그리고 얼마 전부터는 이제 다시 오랜 시간 끝에 앨범 작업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삶에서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삶을 꼭 누리시길 정말 간절히 바랄게요. 그리고 노래가 아닌 이 이야기를 전달하는 강연이 어떤 분들에게는 의미가 잘 전달됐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저는 평소보다 말을 굉장히 오늘 잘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한 제 자신에게 오늘만큼은 칭찬을 해야겠습니다. 나 잘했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내가 스스로 두 발로 일어나야만 주변 사람들의 부축을 받으면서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도 눈 감는 그날까지 꼭 끈질기게 자신의 편이 되어주셔서 자기 자신을 아이고 <laughs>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그동안 제가 너무 제 자신을 괴롭히면서 살았는데요. 제 자신에게 사과하는 노래를 만들었거든요. 네, 그 노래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면서 이 강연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진짜 자기 자신을 괴롭히셨던 저와 같은 분들이 계신다면 꼭 이 노래를 듣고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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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너가 죽기에는 아직 too young. 그 눈물에 너의 아픔이 투영돼. 아직 하지 못한 말이 줄서. I won't leave you friend, I won't leave you friend.
열평 남짓한 조그만 보금자리 네모난 집안 우리 붙어 산 지가 기억나지 않을 만치 흘러간 시간 속에 점점 말라가는 마음을 난 눈치 못 챘네. 아니 너 홀로 치열이 견딘 시간을 계속 모른 채 해. 그 많던 말들 아픔과 함께 어거지로 꾹 눌러 삼키네. 소화조차 되지 않은 슬픔에 매일 체한 상태로 가슴을 치네. 넌 더 이상 내 눈을 바라봐주지 않네. 힘없이 눈물을 떨군 채 파란 손을 힘겹게 들어 올려 익숙한 듯 정확히 그곳을 가리켜 또 내 길을 따라가니 주방에 꽂힌 작지만 날이 선 칼이 서친 어제 빨리 일어나 절박함 묻어난 초인적인 힘으로 거세게 날 밀쳐낸 다음 쥐어내 두 손에 칼.
그때 거울에 비친 넌 칼을 내가 죽기에는 아직 too young. 이 눈물에 나의 아픔이 투영돼. 아주 가끔은 희망이 보여. 나로 사는 게 벅차도 my way. 숨이 멎는 상상 한강 위를 나는 상상. 다른 이로 살고 더 이상 나로 살고 싶진 않아 yeah. 그런 생각하게 해 미안해. 너 쓸모없는 사람이 아냐 babe. 힘들다는 손길 나도 서투단 핑계로 부리치고서는 멀리 도망쳐 모르는 사람처럼. 덕분에 they call me 강한 사람. 거짓 웃음 배터리가 나간다. 이제 사람도 잘 못 만나. 이렇게 날 방치했어 sorry. 나로 살아가는 게 순탄치 않지. 남들의 말 작은 화살 하나가 널 부러뜨릴 때도 많지. 하지만 나 여기 곳에 있어. 내가 오로지 내가 너의 말이 모두 놀아. 평생 너의 편이 될 줄 사람은 나뿐 나 하나뿐.
I'm so sorry, yeah. I'm so sorry, yeah. I'm so sorry.
I'm so sorry. 네 속에 들어있는 건 나쁜 피가 아니야 절대. I'm so sorry. 그 손에 있는 칼을 내려놔. 넌 너무 소중해 yeah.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래퍼 키디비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